지금 예, 이게 얼마나 됐습니까? 처음 식초 만드는.
한 200년 됐어요.
아, 이걸 햇빛에다 보통 보면 부뚜막 옆에 놔두잖아요.
계속, 예. 예.
근데 여기는 왜 밖에다 놔둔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변하지도 않고 이대로 해도 관계없이 식초 맛이 그대로 나고, 그래서 이제 달아지면은
예, 식초 놔둬. 아, 네.
생막걸리만 부어주면 또 이렇게 생성이 되고 계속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위에는 지금 솔까지는 계속 지금 시기는 어느 정도로 떨어지면 교체하고 그렇습니까?
뭐 평생 먹어요. 예. 소나. 예, 그렇죠. 이건 떨어지면은 다시 소나무로 이렇게 솔 입으로 이렇게 해서, 예, 괜찮아요.
어, 그러면 증발하지 않습니까? 어, 예.
그러고 예, 그대로 놔둔 게 아니고 자꾸 이제 드시니까, 예, 계속 드시고 막걸리 또 부어주고 채우고 부어주고,
그러면은 드시고 계속 놔두고, 어, 막 걸고 채워주고 그 시기는 뭐 얼마나?
예, 뭐 이제 떨어지면 한 요 정도 남으면은 그 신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떨어지면은 네, 예, 신혼.
그래갖고 계속 해주고,
일반 식초보다 훨씬 맛있습니까?
아,
예, 그건 좀 모르겠어요. 맛은 제가 모르겠는데
예.
음,
그냥 식초, 이렇게 뭐 음식 할 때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예.
아니 저기
그래서 이제
음,
그 논산에 종가를 갔더니
음,
계속 이렇게
50년 된 식초가 저거 한 4분의 1 정도 되는 게 50만 원이래요. 그럼 저건 얼마예요 지금 도대체 그러면?
네, 그러죠.
모르겠어요. <laughs> 계속 대대로 물려서 내려온 것이라.
<laughs> 지금 대대로 200년 전에 옆에 있는 거 뭐예요?
곱하기 4 해가지고
왜 그거 놔둬?
아, 이거는 이제 다른 거.
8, 16은 해야
예.
해서
될 것 같은데.
저 간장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간장이 지나가니까 간장 냄새 확 나지 않습니까?
간장은 제가 어디가 있는가 모르겠어요.
예.
간장은 몰라. 우리 손도 못 대게 하니까 우리 손도 못 대게.
아, 예. 냄새가, <laughs> 아, 손도 못 대요, 예. 간장. 상보성이라.
얼른 가보셔. 얼른 가보셔.
지금 저 안에 있는 그림은 어떤 그림이에요?
아, 그림은 여기가 이제 복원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복원한 데인데 이제 전체적으로 그대로 이제 복원을 했는데 현대식으로 약간 이제 가미가 됐죠.
예, 예.
여기 저 그림을 옛날에 벽에, 계속 옛날에는 벽에다 뭐 누가 그림을 줘도 모르고 붙이고 막 그랬잖아요.
예. 뭐, 예, 예. 백에서 그러면.
하다 보니까 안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 저 그림이.
아, 누가 그린 그림인지 모르고요.
해봉, 호는 해봉 선생님, 해봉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아, 해봉.
그냥.
한번 들어가서 한번 잠깐 봐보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희미해가지고 거기서 저도 좀 들어가서
예, 예,
예.
예, 그렇게 썼을 거예요 아마.
예. 아, 그림이.
뭐다가 또 써졌더라고요.
아, 그래서,
춘색 만산이네.
예, 해봉, 월출산 밑에,
해봉 스님이네. 예.
선생 만상가 뭐라고 썼죠?
예, 월출산 밑에 참
예. 이야.
멋있네요. 필법이, 네, 정교하게 다. 와, 여기 만당. 구조도 옛날 그대로 좀 독특하고.
저 뒤에 보이는 봉우리구나, 이게.
정박사 뭐야?
예, 지금 이거 월출산 그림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아까 뾰족뾰족한 거 이게, 그죠?
예, 예, 예.
대답을
이게 집 그걸 하다가 이 안에서 나온 그림인데.
발견한 거야. 이렇게 표구해버리면 활성화가 덜 되잖아.
아니죠. 예.
중수하다가 지금 안에 벽에 붙여진 그림, 예, 몇 번 터치는.
야, 이거 뭐, 김정, 그 뭐냐, 그 사람의 그 세한도 같은 그런 느낌이네.
예, 아니, 아직 필법이 정교하게.
그지?
예.
예, 약간 이게 세한도 같은, 이게, 야, 소나무 옆에 한 칸짜리 집이, 그지?
예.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 옆에 지금 지팡이 짚고 계신 분하고 넘어졌고,
그러네.
봉우리, 산봉우리도 엄청 높네.
나하고, 예, 지금 월출산
여기가 서해강인가 보다.
소강.
서소호강, 저. 예.
아, 그래, 확대했어. 그러네. 표정도 있어.
예, 아주 한번 진품 명품에 한번 나가봐야지 않을까.
그러게 진품명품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예. 해봉. 좀 불안해가지고. 알을 막 받고 오늘. 어디. 신경 예민해갖고 꼬리 딱 썼어.
이 고택은 그러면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이 건물이 지금 한 300년, 예, 예.
그러면 이 고택에서 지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도 여기서 태어났죠. 예. 태어났고, 아버지, 할아버지 대대로 이렇게 거주해 오던 건물이.
이런 식으로.
오늘 고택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잖아요.
네.
어떤 걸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예. 뭐 좀, 고택이란 것이 좀 살기는 불편하지만은, 옛 어르신들이, 예, 손수, 지은 건물이고 그러니까 좀 관심 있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